안녕하십니까, 감사스마일입니다. 7월 4일 금요일 아침 방송 기쁘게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의 한 줄 명언은 지치면 지는 겁니다. 미치면 이기는 겁니다. 이 이야기를 싸이가 했습니다. 싸이가. 감사스마일도 요즘에 지치려고 하는데 지치지 않고 미쳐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목표하는 그런 것들을 향해서 미치면서 <laughs> 미치면서 간다는 게 좀 웃기는 건데, 미치는 그런 열정을 가지고 앞으로도 꾸준하게 좋은 정보로 보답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주간 아파트 가격 동향을 성동구를 살펴보니까 조사 기준일 6월 23일에 언론에서는 0.9, 1%가 안 넘은 걸로 확인했었는데 여기 보니까 1.9까지 성동구가 뜨겁게 상승을 했습니다. 과연 이제 물론 6.27 대책으로 인해 가지고 주춤할 수는 있겠지만 얼마나 갈까, 또 저는 그런 것들을 또 보면서 조만간 또 새로운 대책으로 조정지역 확대라든지 지정이라든지 또 토허제 확대가 될 수 있을 것 같은데 7월이 될지 8월이 될지, 또 제가 또 제 주변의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지금 6.27 대책으로 인해 가지고 물론 불장에 이런 지속되는 것들이 조금 주춤하는 것은 뭐 사실인데, 그래도 또 일부 지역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이런 분위기임에도 불구하고 또 매수를 갖다 생각하시는 분도 있다는 것들을 감사님께 이야기 드립니다. 그리고 어디까지 감당할 수 있을까요? 대출 금액별 월 상환액을 지금 네이버 대출 계산기로 확인해 보니까 대출기간 30년, 대출금리는 3.5로 적용했을 때, 원리금 균등 상환으로 했을 때 지금 이재명 정부에서 6억으로 이야기를 했기 때문에 6억을 만약에 내가 대출을 받았다 라고 하게 되면 월 270만 원을 상환을 갖다가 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만약에 내가 연봉이 뭐 예를 들어서 이제 뭐 맞벌이인데 1,000만 원이다 라고 하시면 270만 원이 일단 크게 느껴지지 않는데, 연봉이 뭐 500만 원이다 라고 하면 절반 정도의 그런 대출 금액을 상환해야 되니까 부담스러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보니까 각자가 나는 3억에 대출을 갖다 빌렸을 때 나는 이렇게 상환할 수 있는 능력이 된다. 나는 뭐 6억에 뭐 대출 상환 능력이 된다라는 이런 것들 판단하면서 지금이라도 내 집 마련을 해야 된다는 이야기를 감사스마일이 강조해서 이야기 드리고, 절대 전세 살지 마시고, 만약에 진짜 전세를 살 수 있는 목돈이 있다라고 하면 진짜 지금이라도 내 집 마련해야 되고, 마냥 신축 아파트 분양을만 기다리지 마시고 진짜 준신축으로라도 일단 내 집 마련을 하실 것을 감스님께 특별히 이야기 드리면서, 만약에 내가 전세를 갖다가 사는 데 있어서 내가 직접 들어가지를 못하는 그런 상황이다 라고 하면 일단 종잣돈을 가지고 갭을 끼고라도 사시고 월세로 거주하실 것도 저는 추천의 이야기를 드립니다. 그 이유는 왜 그러냐면 이 6월 27일 대출 규제로 부동산 대책에 규제가 있게 되면 반드시 후폭풍이 있거든요. 그런데 대출 규제로 지금 많은 전문가분들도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전세 시장뿐만 아니라 월세 시장에 대혼란이 일어날 거고 매물이 또 줄게 되면서 가격이 뛸 겁니다. 그런데 이런 이야기들을 정부에서는 또 하지 않죠. 그렇기 때문에 참 안타깝고, 제가 오늘 본론으로 이야기 드릴 주제인데 6월 27일 대출 규제가 과연 정리를 제가 또 하면서 이게 과연 우리에게 어떻게 또 다가올 것인지, 진짜로 다주택자를 갖다가 주택을 갖다가 더 사게 하지 못하게 되면 이제 이런 전세 공급은 누가 또 해야 되는지, 정부에서 지금 이런 사실들을 몰라서 계속적으로 지금 뭐 대책을 갖다가 더 내겠다, 그러니까 더 이상 집 사지 말아라 라고 이야기하는 걸까요? 다 알고 있습니다. 다 알고 있기 때문에 저는 다 알면서도 이런 것들을 갖다가 그냥 국민들을 갖다가 어떻게 보면 속이는 거다는 생각을 저는 하고 있기 때문에 감스님들만이라도 이런 것들을 미리미리 대비하셔야 된다는 이야기 감사스마일이 소신껏 이야기 드립니다. 제가 시간이 없으니까 좀 빨리 넘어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6월 27일 부동산 대책 정리를 간단하게 요약을 해드리면, 하반기 가계대출을 쪼일게 2주택 이상은 매수하지 마. 주택담보대출이 안 되니까. 그리고 주택담보대출 만기는 이제 30년 이내로만 할 거야. 소득 높아도 대출은 6억까지밖에 안 해줄 거고, 신용대출도 연봉 이내에서만 해줄 거니까 이래도 살 거야? 라고 지금 정부에서는 이제 첫 번째 대책을 강하게 지금 대책을 냈습니다. 그런데 주택담보대출 받더라도 실거주 해야 되고요. 현금 갭투자, 세입자가 전세대출을 받으면 또 안 된다라고 또 이야기를 했고, 또 실수요자라도 생애 최초 LTV는 깎을 거고, 그 다음에 정책대출도 마찬가지다. 그래서 지금 내가 다주택자뿐만 아니라 1주택자가 집을 사는 것을 막는 것뿐만 아니라 지금 무주택자가 이렇게 서울 수도권에 1주택을 대는 것도 지금 이 현 이재명 정부에서는 지금 막고 있다. 실수요라고 지금 봐주지 않는다.
그렇다고 하면 월세 살아라는 그런 이야기밖에 되지 않고, 전세 보증률도 줄이기 때문에 서울에 돈이 없거나 대출 여력이 안 되시는 분들은 안타깝지만 서울의 아파트 전세도 살 수 없다라는 말씀을 팩트로 이야기 드립니다. 첫 번째로 가계대출 총량 관리 강합니다. 대출 받는 게 빡세지니까 하반기 잔금이라면 서두를 필요가 있고, 협의 가능 시에 총량 목표가 초기화되는, 만약에 이제 잔금을 갖다가 올 연말이 아닌 만약에 내년으로 늦출 수 있다고 하면 내년 초로 일정을 조정하는 것이 유리하다는 말씀이고요. 그 다음에 2주택 이상은 대출 금지, 다주택은 이제 절대 대출을 할 수 없습니다. 지금 은행에 대출을 갖다가 감사스마일도 확인을 해보니까 진짜 이제 기존 대출은 그나마 나은데, 만약에 새로운 대출을 갖다가 만약에 이거를 해 나가시는 분들이 막 은행 가서 한번 상담을 받아보시면, 제가 조금 이따 이야기 드리겠지만 진짜 대출할 생각을 갖다가 하지 말아야 된다. 다주택자는 진짜 대출 안 해준다. 이는 다주택을 바라보는 시선이 달라지지 않았음을 의미하고요. 연결해 보게 되면 다주택자의 세금 규제 완화도 기대하기 어렵다. 그래서 제가 어제 감사스마일 찐팬 대상으로 멤버십 영상을 찍을 때도 제가 이야기 드렸지만, 이제 다주택자, 특히 3주택 이상 있으신 분들은 지금부터 출구 전략을 갖다가 가져가셔야 된다는 말씀을 감스님께 특별히 이야기 드리고요. 세 번째로 주택담보대출 만기 30년입니다. 만기 늘려서 DSR 규제에 우회하는 방안을 이제 생각하고 있었던 분들이 이제 불가하게 되고, DSR 3단계 시행과 맞물리게 되면 면밀한 자금 계획이 필요하고, 또 여기에 또 맹점이 뭐냐면 소득이 특히 이제 DSR 적용이 적게 되시는 그런 중산층 이하 서민층들은 진짜로 앞으로 내 집 마련하기가 더더욱 어려워질 거고, 앞으로 계속해서 전세나 월세에 거주할 수밖에 없다. 그리고 네 번째로는 소유권 이전 조건부 전세대출 금지입니다. 이 부분에 있어서 상당히 지금 시장이 혼란스러운데, 서울 수도권 분양시장에도 지금 영향을 미칠 가능성이 상당히 높고, 현금 부자가 한층 유리해졌고, 가급적 실거주를 전제로 청약 도전할 필요가 있다라고 하는데, 이제 많은 분들이 지금 고양시 장항 S1 본청약을 앞두고 진짜 제가 이 이야기는 또 내일 이야기 드리겠지만 장점과 단점을 보시면서 단점 이야기를 더 많이 하는데, 진짜 지금 6.27 대책 나오고 난 이후에 지금 6월 30날 이제 고양 장항 S1 입주 모집 공고가 나왔는데 여기에 해당되는 사항이 없어요. 그래서 저는 오히려 장항 S1은 역대급의 청약 경쟁률을 보일 거고, 그리고 사전 청약 당첨자분들은 진짜로 묻지도 따지지도 말고 그냥 로또다라고 생각하고 청약에 도전하셔야 된다는, 본청약을 하셔야 된다는 말씀 드리고, 일반 공급을 노리신 분들이나 특별 공급을 갖다 청약에 도전하신 분들도 안 된다라는 생각 갖지 마시고 일단 꼼꼼하게 전략을 세워서 청약에 도전하실 것을 이야기 드리고, 제가 관련해서 내일 이야기 좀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주택담보대출 최대 6억 원, 이거 정말 우리가 생각하지 못했던, 이게 서울만 들어가는 게 아니라 수도권과 규제지역 내 주택담보대출을 최대 6억 원을 제한해버렸기 때문에 소득이 아무리 높아도 받을 수 있는 최대 금액이 6억 원입니다. 반대로 이제 모아둔 자금이 적은 고소득 대기업 신혼부부라든지 뭐 예를 들어서 이제 30, 40대 부부들이 큰 타격을 좀 받을 것 같고, 6억 최대로 받아서 적발할 수 있는 금액대 상한선이 규제지역 같은 경우에는 LTV 50%가 적용되니까 12억 원이고, 비규제지역은 8억 한 5,700 정도밖에 되지 않는데, 고가 시장을 쉬어가는 모습을 보일 수밖에 없지만, 저는 그래도 7, 8월 달 시장 상황을 갖다가 관망하면서, 특히 매도자들이 이런 상황이 벌어졌기 때문에 싸게 매도를 또 하지 않을 거고, 여러 가지로 지금 시장을 관망하면서 매도 타이밍이라든지 매수 타이밍을 볼 텐데, 반대로 8억에서 12억 부동산은 정말 수요가 증가할 것 같고, 특히 지금 고양시 삼성벨트의 지금 분위기를 짤막하게 이야기를 드리면, 지금 이 대책이 나오고 난 뒤에 매도자들이 이 집을 갖다가 매도를 보류하고 또 매도 가격을 올리는 지금 경향이 지금 감지되고 있거든요. 또 반대로 또 매수자들은 가격을 갖다 네고를 할 거라고 생각을 하고 하는데, 실제로 가격이 또 네고가 되지 않고 매물 물량도 그렇게 많지 않아가는 모습이다 보니까, 오히려 저는 삼성벨트에 있는, 창천벨트에 있는 덕양구에 있는 아파트들이 가장 큰 반사이익을 많이 볼 거고, 6억에서 지금 9억 사이 아파트들은 오히려 근본 대책으로 인해 가지고 더 좋은 평가를 받을 거고, 풍선 효과가 아마 조정지역이라든지 토지의 확대가 되게 되면 그 풍선 효과가 서울 전역이라든지 아니면 서울과 맞붙어 있는 지역, 특히 저평가되어 있고 가격이 지금 착한 곳부터 이게 움직일 거라는 말씀 드리면서, 어중간한 8억대 주택보다 재개발이라든지 또 신축 선정 관점에서 더 유리할 가능성이라고 있긴 하지만, 이 주택담보대출 6억을 하고 또 내 자금이 6억 이상 있으신 분들이 이렇게 많지 않다 보니까 오히려 저는 9억 이하, 6억에서 9억 사이에 있는 아파트들의 그런 수요의 그런 쏠림 현상이 또 증가할 거라는 말씀을 감사스마일이 이야기 드립니다. 그리고 세계 최초 LTV 강화인데요. 생초 80% 최대 6억 이제 불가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난번에도 한번 말씀드렸는데 그때 진짜 생초를 받아가지고 최대 6억까지 내 집 마련하셨던 분들은 마지막 기회가 됐었던 건데, 앞으로 실수요자도 1주택 전입 조건에 LTV 한도까지 축소되다 보니까 이제 내가 가고 싶어하는 그 주택의 그런 사이즈를, 그런 금액을 좀 낮춰가지고 가야 될 그런 상황밖에 되지 않고, 매매뿐만 아니라 전세대출도 한도가 축소되다 보니까 매매도 어렵고 전세도 어렵고, 그렇다고 하면 남은 대안은 월세밖에 없다. 그래서 지금 이재명 정부에서는 지금 전세도 살지 말고 월세를 살아라 라는 그런 이야기를 계속하는 것 같은 그런 저는 느낌을 받습니다.
일곱 번째로 전세대출 보증 비율 강화, 앞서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제 전세대출 나간 금액에 대한 주금공, 허브, SGI, 서울보증보험의 보증을 의미하는데, 은행권의 전세대출이 깐깐해지고 보증회사에서는 이제 80%밖에 보증을 안 해주기 때문에 전세 시장에 앞으로 진입을 하려고 하셔도 이제 내 돈이 어느 정도 있어야지만 전세를 갖다 얻을 수가 있고, 이 역시 전세보다 월세를 유도하는 요소다 보니까 제가 이렇게 문득 보니까 서민을 위한 정부라고 해서 내 집 마련을 갖다가 더 도와줄 거라고 생각했었던 분들도 계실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절대 이재명 정부는 서민을 위한 정부가 아니고 제가 봤을 때는 다른 생각을 지금 많이 갖고 있다라는 말씀을 감사스마일 이야기 드립니다. 제가 이 이야기를 다 드리면 또 어떻게 생각하실지 모르겠지만 이게 팩트라는 이야기를 드리면서 말씀드리면, 한 달 전에 문재인 정권 때 규제로 부동산을 잡으려고 해가지고 문제이다. 저는 규제를 하지 않고 공급으로 잡겠다라고 현 이재명 대통령님께서 이야기를 하셨는데, 이틀 전에 이번 규제는, 이건 이틀 전이 아니죠. 지난주에 6.27 대책 나오자마자 이번 규제는 제가 한 게 아니다라고 했고, 어제 국민과의 대화의 시간에 이번 규제는 맛보기에 불과하다라는 또 이야기를 했습니다. 과연 어떤 이야기가 맞는 이야기일까요? 이거는 제가 말씀 안 드리고 각자가 한번 생각을 한번 해보십시오. 너무 씁쓸하고 안타깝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나 서울 돌아가려고 추가 대출 알아봤는데 주택담보대출 서류를 이렇게 제가 지금 다 설명을 못 드리고 둘, 넷, 여섯, 여덟, 열, 열둘, 열네, 열여섯, 열여덟, 스물, 스물둘, 스물넷, 24개의 양식이 필요합니다. 이렇게 대출, 서류, 감사스마일도 대출을 한 5년 전에 해봤을 때 이렇게 많지는 않았던 것 같은데, 진짜로 문재인 대통령 때도 이렇게는 갖고 오라는 소리를 안 했는데 지금 양식이 20가지가 넘어요. 그러니까 내가 주택담보대출을 신규 또는 추가 시에 서류 제출이 은행에 가서 직접 확인해 보시면 20건이 넘는다. 준비할 서류가 20개가 넘다라는 말씀 제가 이야기 드리면 믿지 못하실 것 같으시니까 직접 한번 각자가 한번 확인해 보시면 될 것 같고, 저도 최근에 은행 관련해 가지고 대출 관련해 가지고 문의를 드렸을 때 지금은 진짜 대출 받기도 너무 힘든 그런 시기이면서 일단 올 연말까지는 이런 분위기가 될 거니까 각자가 정말 살 길을 찾아야 된다는 말씀을 감사스마일이 감스님들께 특별히 이야기 드립니다. 앞서서 말씀드렸던 대출 관련해가지고 지금도 전세 못 구한다, 대출 규제 가을 전세난 우려다, 이런 이야기가 있는데 진짜로 지금 심각합니다. 개개인권을 해가지고 기본 전세기간이 4년은 늘었지만 진짜 빌라라든지 오피스텔 공급이 너무 부족해가지고 이 여파로 인해가지고 아파트로 지금 더 쏠린 현상이 있다 보니까 대출 규제에 따른 풍선 효과가 사실 만약에 내가 내 집 마련 안 하게 되면 내 집 마련 안 하신 분들이 어디 가서 살까요? 텐트 치고 살 수는 없잖아요. 이런 사람들이 전월세 시장으로 가서 하는데 하반기 특히 저는 9월보다는 10월 이후부터, 그러니까 4, 4분기 10월, 11월, 12월부터는 이 전월세 가격이 수도권, 특히 서울과 맞붙어 있는 또 덕양구뿐만 아니라 서울 전역으로 이런 현상이 아마 확산될 것이다. 그래서 하반기에 예정된 수도권 입주 물량도 상당히 적은데 올해보다 내년에 입주하는 물량이 너무너무 적기 때문에 제가 앞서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지금 만약에 전세 만기가 뭐 도래하신 분들은 절대 전세 살지 마시고 내 능력에 맞춰가지고 진짜로 지금 내 집 마련해야 된다는 말씀을 드리고, 만약에 나는 능력이 안 된다라고 하면 차라리 월세를 거주하면서 그 기회를 갖다가 보셔야 된다는 말씀을 정말 소신껏 이야기 드립니다. 제가 감사스마일이 어저께도 진짜 이건 단순한 규제가 아니다. 대한민국 주거판의 시스템 붕괴가 지금 우리가 지금 오고 있다. 그리고 이제 언제까지 이제 내가 열심히 벌어가지고 내 집 마련을 갖다가 해야 되는 그런 시기가 이제는 대출도 이제 안 되기 때문에 이런 것들이 시스템이 붕괴가 되게 되면 과연 어떤 현상이 일어날까요? 그렇다고 하면 지금 수도권의 주택 공급을 갖다가 해서 집이 남아 돌 때까지 집을 짓게 되면 이런 것들이 사라질 텐데 왜 자꾸 수요 억제만 지금 하는지 저는 도통 이해가 안 되고, 진짜 전 국민이 내 집 없이 그냥 전세나 월세만 살아야 되는지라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어제 정말 국민과의 대화의 시간에 이재명 대통령님께서 이런 이야기를 하셨더라고요. 부동산 수요 억제책 엄청나게 많이 남아있다. 꼭 이런 이야기를 갖다가 할 필요가 있을까요? 이런 이야기를 하게 되면 국민들이 그냥 알겠습니다. 수요 억제책이 남아있으니까 지금 집 장만 안 하고 뭐 한 2년 후에 3년 후에 내 집 마련하겠습니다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국민들이 그렇게 어리석고 바보가 아닙니다. 그래서 저는 언론이 묻고 국민에게 답하다라고 했을 때 저는 이거 내용을 다 보진 않았지만 진짜로 답답하기도 하고, 진짜로 부동산 수요 억제책이 많이 남아있다라고 하더라도 진짜 그걸 아끼시고 지금이라도 정말 주택 공급을 어떻게 하면 많이 해서 주택 가격을 갖다가 안정시킬 수 있는지를 갖다 더 고민해야 되는 거 아닌가. 저는 그 이야기를 갖다가 물론 이재명 대통령이 제 방송을 보진 않겠지만 꼭 그 이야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대선 공약과 반대 아닌가요? 재건축 재개발 올스톱 위기입니다. 지금 대선 공약 때는 어찌됐든 간에 세금 규제 안 하고 주택 공급 해가지고 재건축 재개발 늘리겠다라고 했는데 이거 다 거짓말입니다. 대선 공약 역행 논란이고요. 또 사업자 대출로 추가 이주비라든지 규제 우회로 찾는다고 하는데 또 정부에서 이런 것들도 다 잡아내겠다고 이야기를 하다 보니까 정말 심각한 문제는 뭐냐면 이제 이 재건축 재개발, 뭐 재초환도 문제지만 이 재건축 재개발 시장이 원활하게 돌아가지 않는다고 하면 주택 공급은 요원하다. 그래서 앞으로 저는 3년간 주택 공급이 부족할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런 식으로 진행된다고 하면 앞으로 5년간은 서울 수도권 아파트의 주택 공급은 너무너무 많이 부족할 거고, 이 부족한 그 부분은 가장 피해를 많이 보는 중산층과 서민층들이 더 많은 피해를 볼 거라는 말씀을 감사스마일 이야기 드리기 때문에, 감사스마일이 집값이 올라가지고 뭐 부자가 되기 위해서, 아니면 제 방송을 보시는 분들이 집값이 1주택이 오른다고 해가지고 그게 좋을 게 하나도 없거든요. 그냥 다만 감스님들 중에서 내 능력이 되는 분들은 최대한 하루라도 빨리 내 집 마련하고, 거기에서 1 플러스 1, 만약에 내가 능력이 있어가지고 종잣돈 있으시면 주식이라든지 코인이라든지 저축보다는 차라리 수도권의 아파트를 갖다가 상가 월세 받는 개념으로 노후 대책 준비 차원에서 그런 이야기를 드렸는데, 제 이야기를 갖다 이런 이야기를 드리면 진짜 열심히 살지 않고 그냥 있는 돈 다 벌어가지고 그냥 그날 그날 다 소비해버리고 그냥 60 넘어가면 정부에서 기초생활수급자가 되고 그렇게 해서 지원받고 살아야 된다라는 그런 이야기밖에 들리지 않다 보니까 너무너무 안타깝다는 말씀을 좀 드리면서, 마지막으로 문 대통령 시대 때 취임 100일 때 더 강력한 부동산 대책 주머니에 있다라고 이때도 2017년도 8월 17일 날 취임 100일 기자회견 일문일답 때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참 아이러니하죠. 역사는 반복된다고 동일하게 2017년에서 지금 8년 지나서 다시 2025년 7월 달에 이 이야기를 갖다가 똑같이 민주당 대통령이 이 이야기를 하는 걸 보다 보니까 감사스마일은 진짜 집값이 안 올라갈 수는 없겠구나. 더 많이 올라가겠구나. 진짜 집이 남아 돌 때까지 정부에서 주택 공급을 하면 될 텐데 자꾸 이렇게 수요 억제만 지금 생각을 하고 있는 똑같은 문 대통령, 그 다음에 이재명 대통령을 보면서 참 국민들 앞으로 내 집 마련하기는 더 팍팍해질 것 같고 전세나 월세에 살아갈 수밖에 없는 그런 현실을 저는 불보듯이 보고 있는데, 감스님들만이라도 진짜 내 종잣돈 있거나 내 여력 되시면 내 집 마련을 늦추지 마시고 올 하반기에라도 꼭 내 집 마련을 하실 것을 감스님께 이야기 드립니다. 감사스마일은 그렇게 생각합니다. 많은 분들이 진짜 이번 규제는 제가 한 게 아니다. 또 이번 규제는 맛보기에 불과하다 이런 이야기를 진짜 정치인이라고 하면 이 말 한마디가 엄청 중요한 건데 참 안타까운 건 다 잊어버리더라고요. 근데 감사스마일은 문재인 정권 때도 한번 경험을 했고, 그리고 지금 이재명 대통령이 돼서 진짜 뭐 세금 규제 안 하겠다, 그리고 주택 공급하겠다라고 이야기를 했지만 전 믿지 않았거든요.
진짜 문재인 정부 시즌2보다 더 강한 그런 것들 때문에 앞으로 이제 저는 남은 이재명 정부의 그런 기간 때 주택가격이라든지 서울 수도권의 아파트 가격이 얼마까지 올라갈지가 벌써부터 걱정이 되고, 그러다 보니까 감스님들 많이라도 진짜 절대 전세 살지 마시고 진짜 월세 살면서 내 그 자산으로, 내 종잣돈으로 기회를 잡으시라는 말씀 드리면서 오늘 아침 방송 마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감사스마일은 이런 이야기 드린다고 해서 와닿지 않는 분들도 계실 거고 또 나하고는 상관없는 일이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겠지만, 분명한 거는 지금 깨닫지 못하면 내년 이맘때, 내후년에 더 큰 후회를 한다는 말씀 마지막으로 이야기 드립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신 감스님께 사랑과 존경을 드립니다. 고맙습니다.